사무라이들입니다. 박훈. 메이지 유신이 태동 조슈번. 하기라는 작은 도시가 있다. 이 도시 이름은 다소 생소할 것이다. 막부를 타도하고 메이지 유신을 이룩한 <clears throat> 조슈번의 성하정이다. 지금 비행기로 후쿠오카에 내려 신칸센을 타고 야마구치로 간 후 거기서 다른 교통편을 이용해 들어갈 수 있는 지방 소도시다. 도쿠가와 시대는 인구 삼만 명 정도는 지금도 오만 명에 불과하다. 거의 발전을 못한 것이다. 그 덕분에 옛 성하정의 모습이 제법 남아있다. 여기를 가면 대체로 성하정이 감이 온다. 그래서 나도 수차례 답사를 다녔다. 번이란 봉건국가를 말한다. 도쿠가와 막부는 약 이백칠십 개 번으로 나뉘었다. 다음 그림은 번의 주인 대명이 다이묘지 일본 열도에 어떻게 배치되는지를 보여주는 지도다. 회색 구역이 세키가하라 전투에도 도요토미 히데요시 도쿠가와 이에야스 승부를 겨룰 때 도요토미 편을 들었던 대명들의 영지다. 이를 외양 대명이라고 한다. 도쿠가와 씨한테 대항했던 세력들이며 주로 일본 열도 변방에 위치했음을 알 수 있다. 이들 중 조슈번, 사스마번, 도사번 등이 있고 이들이 훗날 메이지 유신을 일으킨 주인공이 된다. 참고로 연한 보라색 구역은 역대 전쟁에서 도쿠가와 씨 편에 섰던 우군들. 이를 보면 보대 대명이라고 한다. 그리고 가장 진한 구역은 막부 직할령이다. 면적도 넓지만 무역항 나가사키 금광이 있는 사도섬, 그리고 사도광산 최근에 뭐 나온 것도 뭐 유네스코 등장 그쪽 올리려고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징용 때문에 그거 좀 싫어하죠. 농업 생산력이 뛰어난 지역, 교통요지 등 노른자의 땅이 포함됐다. 막부의 경쟁력은 전국 총생산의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다. 메이지 유신과 일본 근대사에서 조슈번이 배출한 인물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다. 사스마번까지 제치고 단연 톱이라고 했다. 기도 다카요시, 나가스키 신사쿠, 구사카와 야지로, 미에마라 이세이, 오무라 야스지로, 노기 마레스케 등 메이지 유신에서 큰 활약을 했던 사람뿐만 아니라 이십 세기 들어서도 수상과 대신 장군들이 이 벽지에서 무더기로 배출됐다. 기시 노부스케, 아베 신조 수상도 이곳 출신이다. 일 대 이 대 조선 통감과 조선 총독도 이곳 출신이 우리와 악연도 만만치 않다. 하기는 다른 성하정들과 마찬가지로 번주가 <clears throat> 사는 성을 중심으로 계획 설계된 도시다. 바둑판처럼 조성된 도시의 신분별로 주거지가 구획되고 신분 내에서도 시체 높은 집안일수록 성 가까이였다. 하기의 동쪽에는 마스모토강이 흐른다. 하기를 방문한 사람들은 옛 시가지를 구경하는 이 강을 건너지 않을 수가 없다. 강 건너에는 요시다 소인의 생가와 신사 그리고 송화 촌숙이 있기 때문이다. 강을 건너자마자 거대한 소인 신사가 나타난다. 그리고 그 입구에는 명치유신 태동지지라는 커다란 비석이 눈에 띈다. 이 글씨를 쓴 사람은 아베 수상의 작은 외할아버지 사토 에이소쿠이다. 기시 노부스케 전 수상의 동생. 그런데 성하정의 외곽편들인 이곳에서 어떻게 메이지 유신이 태동했다는 것일까? 앞서 열거한 수많은 인재들을 길러낸 사람이 요시다 소인이고 인재들을 가르친 학교가 송화 촌숙이기 때문이다. 반갑습니다. 꼴뚜기님. 예. 처음 뵙는 것 같네. 그럼 요시다 쇼인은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자. 천팔백삼십 년 팔월 사일 쇼인은 스기 유리노스케의 삼남 사녀 중 차남으로 태어났다. 그러니까 원래 승이 스기였지만 나중에 요시다가의 양자로 들어간 것이다. 이토 히로부미도 양자로 얻자.
사성 양자는 일본에서 흔한 일이다. 조선에도 양자 관습이었지만 어디까지나 같은 집안 혹은 동성 간에 이루었다. 조선과 일본의 가족제도는 사뭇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역사에 등장하는 사람들 중에는 현재의 지간, 부자지간에도 성이 다른 사람들이 부지기수다. 그걸 모르고 있다가 두 사람이 실제로는 친형제간이라는 사실을 놓치고 사태 파악에 착오를 일으킨다. 예를 들어서 아베 신조 수상이 롤모델 삼았다는 외조부 이름은 기시 노부스케는 그의 동생이자 역시 수상을 역임하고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사람은 사토 에이사쿠다. 성은 다르나 분명히 친형제다. 한 사람의 이름이 평생 여러 번 바뀌는 경우도 많다. 이토 히로부미의 원래 이름은 하야시 리스케인데 이토가 이토 히로부미가 임씨 아닙니까? 우리나라 사람. 예. 예. 수풀 임자 쓰는 거죠. 양자를 가서 성을 바꿨고 스승님 요시다 쇼 밑에서 이름을 슌스케로 바꿔서 이토 슌스케였다. 그러다가 메이지 유신 이후 다시 이름을 히로부미로 바꿨다. 한 사람이 열 개 넘는 이름을 갖는 경우도 있었다. 그러니 일본 사람을 공부한 사람은 괴롭다. 이런 사정이 우리가 일본인에게 기분 나쁘다고 이런 성을 가질 놈이라 해봤자 상대는 태어날 것이며 이 약속을 깨면 내가 성을 갈겠다고 한들 믿어주신다. 재밌는 문화 차이다. 스기 가문은 원래 하기 동남쪽에 있는 하급무사들이 모여 사는 동네에 있었지만 천팔백십삼 년 화재로 집을 잃은 후에 집을 빌리면서 전전했다. 이 집의 가록은 대략 이십오 석 안팎이었으니 부유하지 못했다. 쉽사리 새 집을 얻지 못하다가 천팔백이십오 년 하기 동쪽 강 건너서 끄트머리 마스모토촌에 간신히 집을 마련했다. 십이 년간의 세 살에서 간신히 벗어난 것이다. 말이 사무라이 집안이 반, 실은 반사반농이었다. 쇼인도 어려서부터 농사일에 익숙했다. 쇼인의 숙부 중에 한 명은 이 무렵 번의 병학사본을 맡고 있던 요시다가 양자로 갔었는데 쇼인이 그 뒤를 이어서 양자로 갔다. 요시다 성을 받게 된 것이다. 요시다 가문은 가로 오십칠 석의 병학사범이었으나 본가 스기가보다는 형편이 훨씬 낫고 쇼인에게도 출세할 가능성이 있다. 쇼인은 신동이었다. 농사를 짓고 있었다면 그 재능이 발휘될 수 없지만 병학 즉 학문을 접하자 압도적인 재능이 빛나기 시작했다. 칠 세 전후로 번교 명륜관을 출입했고 천팔백사십 년 열세 나이에 번주인 모리 나카치카 앞에서 무교전서라는 책을 강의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의 관심은 병학에 그치지 않다. 아편전쟁 발발 이후 위기감을 느낀 일본은 서양에 대해서 크게 주목하기 시작했다. 조슈번도 서양 관련 서적들이 나돌아다니기 시작했다. 쇼인이 이를 놓칠 리가 없었다. 서양 관련 서적을 구해서 맹렬히 필사하고 있었다. 천팔백사십구 년 십구 세의 나이로 정식 병학교사가 된 후 올린 상서 수륙 전략을 보면 십 대 시기 내내 그가 서양에 대해서 공부했음을 알 수가 있다. 조선에서는 강화도령 철종이 즉위하던 무렵이었다. 지금 프랑스, 영국의 두 오랑캐가 신하 세월이 지나면서 서남쪽에서 동부로 진출하는 형세로 생각된다. 인도나 이제 인도 차이나 넘어서 이제 중국으로 쳐들어오는 거죠. 이미 영국은 인도를 취했고 오스트리아를 개척했으며 수마트라와 그 밖의 해도를 정복했다. 냉포기에 이르러서는 마침내 청나라를 어지럽힐 정도 형세가 됐고 아편전쟁이죠. 두 오랑캐가 때때로 류쿠와 조선에 상륙하여 무법을 행하게 됐다. 또 러시아는 북쪽 끝에서부터 일, 일어나서 시베리아를 개척하고 캄차카에 이르러서 기지를 설치하고 군함을 준비해서 해도를 취하고 우리 애조 땅 홋카이도를 압박하는 형세다. 좀 과하게 말한다면 우리 신주를 가운데 두고 서양 오랑캐들이 포위한 형세가 되었기 때문에 침략하려는 간사한 의도가 없다고 하기 없다.
이미 세계 각 지역의 지명과 서양 열강의 침략 움직임을 정확히 포착하고 있다. 아편전쟁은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영국, 프랑스가 동남아시아 오스트레일리아를 침략한 연장선상에 있는 것을 파악했고 류조선이 이양선이 출몰하고 있는 것도 제대로 인지하고 있었다. 북쪽으로는 러시아가 시베리아 캄차카를 차지하고 사할린, 홋카이도 지역을 엿보고 있다고 간주하고 일본이 이 서양 오랑캐들에게 포위될지 모른다는 위기감을 토로하고 있었다. 이런 정도의 세계의 정세인식은 막말기 활동가들의 바이블이었던 신론 이야자와 야스시저에서 이미 나왔으나 쇼인은 그 책을 접하기 전이었으니 아마 다른 서책을 통해서 해외 정보를 얻었을 것이다. 아편전쟁이 일었다거나 일본은 여전히 태평성대였으니 쇼인 스스로는 좀 과하게 말한다면 이라고 해서 이런 위기감이 좀 과장된 것이라고는 의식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글에 나타난 세계 경제에 대한 이미지는 점점 현실이 되어가는 듯하고 쇼인은 포위된 신주, 신주가 일본이죠. 구출한 데 일생을 걸었다. 학위에만 처박혀 있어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이 쇼인의 생각이었다. 그래서 천팔백오십 년 스물의 나이에 처음으로 조슈번을 따라서 규슈 여행을 하게 된다. 병학사범은 원래는 이제 번을 벗어나면 안 되죠. 허락만 해야죠. 번의 유망자였으나 번이 지원을 해줬다. 고쿠라, 사가, 나가사키, 히라도, 구마모토, 야나가와를 다녔다. 이 여행에서 그가 특히 힘쓴 것은 서양 정보 획득이었다. 나가사키에서는 정박했는 서양 선박을 관찰했고 네덜란드 상관도 견학했다. 히라도에서는 청나라 유언이 쓴 성무기 부록을 열람되어서 유럽의 신식병기와 아편전쟁의 전투경험, 실전경험 등이 담겨있었다. 독후감은 저들이 장기는 저들이 장기를 갖고 막는 것. 이것이 예로부터 이 공의의 상책이라는 것이다. 히라도에서는 서양 서적을 부지런히 독파하고 다 못 다 읽은 것은 초록해서 갖고 왔다. 유명한 양명학가 하야마 사나이도 방문했다. 번교 명륜관의 정학이었던 주자학이지만 쇼인에게 그것도 중요하지 않다. 주자학, 양명학, 국학, 미토학, 병학을 가리지 않고 섭렵했다. 사 개월간의 공부였다. 이후 쇼인의 길지 않는 인생은 감옥 아니면 여행이라고 할 정도로 부지런히 돌아다녔다. 규슈에서 도호쿠 지역까지 전 일본 열도를 누빈 것은 물론이고 나중에 나오겠지만 해외 도요관까지 시도했다. 도쿠가와 시대 내내 일본은 강고한 쇄국 정책을 고집해서 외국인이 일본에 들어온 것도 일본이 해외로 나간 것도 엄격하게 통제했다. 일본인 어, 어부가 잘못 표류해가지고 미국으로 뭐 유학 간 적은 있었죠. 한 명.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일본이, 아니, 외국인이 일본에 들어온 경우는 조선통치사, 육구사절단이 엄중한 경비하에 에도를 방문한 것과 나가사키, 네덜란드, 청나라 무역상인 특정 지구에 거주할 수 있었던 것이 다였다. 일본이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것 스시마 상인들이 부산 왜관에 거주한 게 유일했다. 그 외에는 표류하지 않는 이상 외국 땅을 밟을 수가 없었다. 놀라운 빗장이다. 쇼인은 이 바위 같은 빗장을 풀려고 하고 있었다. 그는 한사코 바깥 세상을 또 더 바깥 세상을 보고 싶었다. 천팔백오십일 년 쇼인은 조슈 번주가 참근교대를 위해서 에도에 갈 때 유학생 명목으로 이를 따라갔다. 처음 보는 거대 도시 에도였다. 에도에는 천하 인물들이 운집한 곳이다.
그는 당시 에도 학계를 첫째 막부의 관학을 담당하는 하야시가와 사토 이사이 학파, 둘째 아사카 곤사이 야마가 소세이 그룹, 셋째 고가 기니치로 사쿠마 쇼잔 그룹으로 나누고 서양 사정이 정통한 세 번째 그룹을 가장 높게 평가했다. 대략 에도 분위기를 파악한 후 그는 다시 여행에 나섰다. 먼저 에도에서 사귄 친구들과 우라가를 답사했다. 우라가는 미우라반도 남쪽으로 서쪽에서 에도만으로 들어올 때 지나는 마지막 관문이었다. 이 년 후 천팔백오십사 년 페리 함대도 이곳에 정박해서 막부 관리와 담판을 벌였다. 여름 되자 이번에는 도호쿠 여행을 다녔다. 십 개월 동안 미토, 후쿠시마, 아이즈, 나가, 니가타, 사도, 히로사키, 아오모리, 스가루, 모리오카, 센다이, 니코를 돌아다녔다. 미토에서는 존왕양이 바이블 실론을 지은 아이자와 야스치를 만났다. 이 책은 아직 출판되지 않았으나 필사의 필사를 거쳐서 이미 전국적으로 독자를 확보하고 있었다. 일본은 대지의 원기라고 시작하는 이 책은 일본이라는 국가의 연원과 성격을 밝히고 <clears throat> 서양의 위협 앞에서 어떻게 일본을 지켜야 할지 격렬하고 선명한 문체로 갈파한 책이다. 이후 근대 일본 민족주의 기반이 된 천황을 중심으로 한 영원 불변한 일본이라는 국치 개념이 이 책에서 출발했다고 할 수 있다. 국립외교관에 계신 김종학 교수가 몇 해 전에 번역해서 한글로도 접할 수가 있게 됐다. 아이자와의 사숙은 전국에서 배움을 구하는 청년들이 거쳐갔는데 쇼인도 여기서 인적 네트워크를 확대할 수 있었을 것이다. 해군 양성의 절박성. 그러나 일 년 가까운 도호쿠에서 여행을 마치고 에도로 돌아오자마자 쇼는 조슈번에 소환당했다. 도호쿠로 떠날 때 발발 절차를 제대로 받지 않았다는 이유였다. 번당궁은 아버지 집에서 근신한 명령을 일단 내리긴 했지만 그를 그냥 내버려둘 조슈번이 아니었다. 근신 따위로 묵혀두기에는 세상은 점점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했고 그는 너무 아까운 인재였다. 조슈번주는 그에게 다시 유학을 명했다. 그는 여기저기 떠돌다가 페리가 오기 이틀 전 다시 에도했다. 이때 에도에는 사카모토 로마, 이토 히로부미도 번의 명령으로 체제하고 있었다. 이들은 현장에서 페리의 등장을 직접 목격했던 것이다. 페리가 우라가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은 쇼인은 지체 없이 우라가로 향했다. 아무런 임무도 지휘도 없는 상태였다. 무작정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것이다. 우라가로 가는 배 위에서 쓴 편지는 우라가에 이양선이 왔다고 해서 나는 지금부터 밤배로 갑니다. 해륙 모두 교통을 차단할 거나 풍무에 있어서 마음이 몹시 급합니다. 나는 듯이 나는 듯이라는 구절이 있다. 막부가 교통을 차단하기 현장을 보고 싶었던 것이다. 해상로도 막아버릴까 봐서 조바심내는 열혈 청년의 모습이 눈에 선다. 우리가 밀 양측이 교섭하는 모습에서 먼발치에서 그나마 관찰한 그는 에도로 돌아서 곧바로 번주에서 상소를 올려서 서양 무기와 서양식 병영제를 채용할 것, 군함 건조를 서두를 것, 네덜란드 군함을 구입할 것을 촉구했다. 당시 막부는 쌀 오백 석 이상을 실을 수 있는 대형 선박의 건조를 금지하고 있었다. 대명호들이 대형 선박을 갖게 되면 서로 연대하기 쉬워지고 또 외국과 무역을 꾀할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당시 일본은 해군이 전무한 상태였다. 군함 고사고 대형 상선조차도 없는 상태였으니 원양에는 감히 나가지도 못하고 연안을 따라서 항해는 배들만 있을 뿐이었다. 이런 상황에서 페리가 몰고 온 거대한 증기선, 연기를 뿜어내는 이 새까만 배, 흑선은 경탄과 공포의 대상이다. 그 배들은 일본 앞바다를 제집처럼 휘젓고 다니고 에도만에 깊숙이 진입해서 위협을 가해도 적어도 해상에선 속수무책이었다. 병학사범 쇼인은 이제 검술로는 서양을 상대할 수 없음을 간파하고 해군 육성을 재촉한 것이다. 뒤에도 나오겠지만 사카모토 료마도 이 무렵 고향의 난학자에게 해군의 중요성을 배우게 되고 이어 일본 해군 탄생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가스 가이슈의 제자가 된다. 사무라이는 원래 해군과 무관한 존재다. 창검술, 기마에 대한 이들의 집착은 거의 종교적인 것이었다. 그만큼 해군 육성이란 발상의 전환은 용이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쇼인도 료마도 이런 오랜 전통과 관례를 끊어버리고 해군 양성의 절박성을 바로 간파했다. 역사의 갈림길은 이런 데서 시작된다. 페리 함대를 지켜본 쇼인은 이미 세계의 대세가 크게 변하고 있음을 직감했다. 어쨌든 해외로 나가고 싶다. 도대체 저 큰 증기선은 어떻게 만드는지, 저 총포와 대포는 얼마나 갖고 있는지, 군대 훈련은 어떻게 하는지, 그 나라들의 경제력은 어느 정도인지 직접 눈으로 보고 싶다. 그러나 나갈 방법이 없다. 표류민과 스시마인을 제외하고는 이백오십 년간 아무도 바다를 건너지 못했다. 중국조차도 갈 수가 없었다. 그럼 일부러 표류를 할까? 그는 정말 이런 생각을 했다. 규슈 앞 바다에 있는 교토열도 어부가 곧잘 상하이 쪽으로 표류한다고 한다. 표류는 구살성이 매우 위험한 일이지만 만일 하늘이 돕는다면 바라는 대로 바람이 불어서 상하이에 포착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거기서부터는 미국으로 항로가 열렸다고 하니 캘리포니아나 워싱턴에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보다 더 무모한 계획은 없을 것 같다. 다행히 실행에 옮기지는 않았다. 대신 그는 그해 가을 나가사키로 출발했다. 일본과 첫 조약 체결을 두고 경쟁하던 페리가 일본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자 러시아 푸차친 제독이 부랴부랴 나가사키에 입항한 것이다. 쇼인은 그 배를 타고 해외 도항을 하려고 했다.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 싶은 시도지만 그래도 위장 표류보단 나았다. 이번엔 다행히도 나가사키에 도착했을 때 러시아 사절단은 이미 떠나고 없었다. 그는 헛되이 다시 에도로 돌아왔다. 미국 대통령이 국서를 내밀고 국교를 요구하던 페리는 막부가 난색을 표하자 시간을 주겠노라면서 일단 상하이로 물러갔다. 그리고는 천팔백오십사 년 초 더 큰 함대를 이끌고 재차 나타났다. 막부에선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미일 화친조약, 일명 가나가와 조약을 맺었다. 시모다, 하코다테를 미국 선박의 기항지로 개방하고 영사조치를 허용하며 최혜국 대우를 약속한 조약이다. 페리는 통상 개시를 강하게 요구하지 않았다. 무역 개시는 용케 조약에서 제외됐다. 그렇지만 막부는 수백 년간의 쇄국을 깨고 드디어 서양 국가와 첫 외교관계를 수립했다. 일본의 개항, 개국이다. 그런 가운데서 쇼인의 해외 도하 의욕은 었다. 나가사키까지 헛걸음을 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이번에는 화친조약을 맺고 유유히 시모다 항에서 정박 중인 페리 함대를 뒀다. 그는 그를 흠모하며 따랐던 가네코 시게노스케와 함께 시모다로 달렸다. 엄청난 행동력이다. 시모다 해안가에서 발견된 어선을 훔쳐 타고 무작정 미국 함선 쪽으로 노를 저었다. 천팔백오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이었다. 어선 한 척에는 해외 도항에 필요한 갖가지 물품을 싣고 다른 한 척에는 쇼인과 가네코가 타고는 정박 중인 미시시피호에 다가갔다. 이들 발견 미국 수병이 나타났으나 말이 통할 리가 없었다.
간신히 옆에 정박했던 포아탄호로 가라는 뜻을 알아채고 그리로 갔다. 포아탄호에 일단 승시한 일본어 통역 윌리엄스가 있었고 한문으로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다. 당신 누구요? 책을 읽고 있는 사람이요. 미국에 가서 뭐 하려고 그러시오? 학문하고 싶소. 쇼인은 미국측 간절한 마음을 전했다. 중국의 책을 읽고서 유럽, 아메리카 풍교를 조금 알게 돼서 오대주를 주유하려는 마음이 생겼다. 그러나 일본은 해금이 매우 엄격해서 외국인이 일본에 들어온 것과 일본인이 외국에 가는 것 모두 허용치 않는 법이 있다. 무릇 절름발이가 뛰어다니는 사람을 보고 뛰어다니는 자가 말탄 자를 보았을 때 그 부러움이 어떻겠는가. 하물며 내가 평생 뛰어다니더라도 동서 삼십 도, 남북 이십 도 바깥을 나가지 못함이야. 하지만 미국은 쇼인의 요청을 거절했다. <clears throat> 그도 그럴 것이 일본과 어려운 개국 교섭을 막 성공하고 돌아오는 판에 이런 일로 막부와 사이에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만약 미국에 갔다면 그 후 일본은 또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에 자극해온 장면이다. 쇼인은 도항에 실패한 후 곧바로 자수했고 다시 조수반 노야마옥에 투옥됐다. 나아가서는 여행을 다니고 돌아와서는 감옥에 갇힌 생활을 연속했다. 옥이라고 해봐야 사무라이들을 가두는 곳이었기 때문에 대우도 괜찮았고 자유생활도 어느 정도 가능했던 모양이다. 그는 옥중에서 죄수들 상대로 맹자를 강의했다. 이 강의는 천팔백오십오 년 십이월 보석으로 풀려난 후에도 친족과 찾아오는 청년들 상대로 자택에서 천팔백오십칠 년 유월까지 계속됐다. 그 내용은 그 저 유명한 강맹차기로 정리됐다. 남을 가르치는데 그친 게 아니다. 십사 개월간의 수강기간 동안 독서 열중에서 오백오십사 권의 책을 독파했다. 출옥 후에는 천팔백오십 년에 오백오 권의 책, 천팔백오십칠 년에 팔십오 권의 책을 읽어졌다. 고향에 <clears throat> 돌아온 후 약 삼 년간 약 천오백 권의 책을 읽어냈으니 가히 독서광이라고 하시다. 쓰기도 열심히 썼다. 유수록, 노야마옥 문고, 회고록 등 사십오 편의 저술이 이 삼 년간 쏟아졌다. 맹자에 이어서 일본 외사, 춘추자 시전, 자치통감문 등 일본과 중국의 역사도 강의가 이어졌다. 숙부와 부친도 강의를 들었고 옥에서 쇼인을 감시하다가 그 인품을 흠모하게 된 옥리 동생도 친강생했다. 숙부 중 한 명이 다카하시 분노신 이전부터 송화 촌숙이라는 사숙을 열고 있었는데 쇼인이 학생이 날로 늘어자 그가 이것을 인계했다. 쇼인 송화 촌숙의 탄생이다. 쇼인의 명성은 날로 높아지고 정치 상황은 급박했다. 송화 촌숙에 젊은이들이 몰려든 것은 당연하다. 그는 십여 명에서 금방 삼십 명으로 늘었다. 젊은 사무라이들의 리더인 우사카 겐스와 다카스키 신사쿠도 송화 촌숙을 찾아왔다. 이어 시나가와 야지로와 이토 히로부미도 늘었다. 공간이 모자라자 천팔백오십칠 년 십일월 집마당에 있는 소옥을 수리해서 다다미 팔 장짜리 한 칸 집을 신축했다. 그래도 몰려든 사람을 감당할 수가 없다. 이듬해 삼월 촌숙 학생들 직접 다다미 열 장 반짜리 교사를 지어서 모두 합쳐서 다다미 열여덟 반짜리 넓은 배우터가 마련됐다. 천팔백오십팔 년에 야마가타 아리토모, 노무라 야스시, 이에 구이치도 입숙했다. 가히 훗날 메이지 정부의 내각 진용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하다. 송화춘숙의 학습 방법은 회독이었다. 선생이나 선배가 일방적으로 강의한 게 아니라 특정 주제를 놓고 참가자들이 자유롭게 격렬하게 토론하는 방식이다. 여기에는 신분도 나이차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야외에서 노동하면서 회독하는 경우다. 격일로 자전과 팔가를 회독하면서 송화춘숙에 기거했다. 오후 세 시가 돼서 회독이 끝났자. 그때부터는 밭에 나가거나 쌀을 빻는데 숙생이 함께한다. 대개 두세 명이 함께하는데 회독을 하면서 빻는다. 사기를 스무 서너 쪽 있는 사이에 쌀 빻는 것이 끝나니 이 또한 유쾌한 일이다. 매우 자유롭게 보인다. 그러나 이런 학습 방법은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해서 자꾸 하나하나를 정밀하게 따지는 아카데믹한 방법은 아니다. 이 때문에 번교 교수진에게 큰 비판을 받곤 했다. 그러나 학정일치, 즉 학문은 곧바로 정치와 연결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쇼인은 공부의 장을 곧장 정치 토론장으로 만들어버렸고 이를 장려했다. 바야흐로 정치의 계절이었다. 송화춘숙이 강의할 무렵 전에서 쇼인이 쓴 저술에선 해외 평창적인 태도가 두드러지게 드러난다. 단지 그만이 아니라 당시 많은 논자들이 군사적, 경제적인 해외 진출을 주장했다. 예를 들면 사토 노부히로라는 사람은 이미 십구 세기 초에 장대한 해외 침략 구상을 밝혔다. 만주인은 조급하며 지모가 부족하고 중국인은 나약하고 겁이 많다. 중국인은 조그만 놀랄 일이 있어도 꼭 많은 인원을 동원해서 구원하려고 할 것이다. 많은 인원이 만주까지 자꾸 동원되면 인력은 피폐해지고 재정은 고갈될 것을 말할 필요 없다. 하물며 중국의 왕도인 베이징에서 만주 해안까지 왕복하려면 사막이 요원하고 산과 계곡은 매우 험난함이라. 그런데 일본이 이것을 정복하는 것은 겨우 백육십에서 백칠십 리 해상이므로 순풍에 돛을 달면 하룻밤에 그 해안에 도달할 수 있다. 콘농비책, 만주와 중국을 분리해서 생각하고 동해나 사할린 일대를 경유한 해상 통로로 만주를 정복할 것을 주장한 것이다. 당시로서 황당하기 이를 데없는 생각이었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일본은 실제로 만주에 교로국 만주국을 세워서 중국과 분리시켰다. 사토는 이뿐만 아니라 조선과 중국 침략의 방법도 아주 자세히 서술했다. 놀랍게도 이 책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중국 정복을 시행하던 청년 장교들의 필독서였다고 한다. 그런데 당시뿐만 아니라 쇼인이 살았던 천팔백사십에서 천팔백오십 년대 일본도 여전히 농업국가로 서양 위협 앞에 놓인 상태였다. 최대한의 목표가 서구 열강으로부터 일본 독립해야 할 상황인데 현실성 없는